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 끼를 책임질 남자 집요정티비의 훈입니다. 네, 오늘은 과일을 이렇게 많이 준비해 보았는데요. 네, 오늘은 그 요리를 하는 대신에 과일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과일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 가지고 과일을 좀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멜론 준비했고요. 용과, 바나나, 그리고 샤인머스켓, 파인애플, 여기 보시면 자두도 있고요. 여기 홍시, 귤, 그리고 망고, 배, 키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 과일 가게 수준인데 이거 11개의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빠끄 세팅을 해봤습니다. 제가 사실 이게 덩치에 안 맞게 음식을 한 번에 많이 못 먹어요. 그나마 제가 좀 좋아하고 자신 있는 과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부터 먹으면 좋을까요? 처음에 신 걸 바로 먹으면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좀 부드러운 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장갑을 끼고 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벌써 배 즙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기대가 됩니다. 제가 미국에 잠깐 산 적이 있었는데 외국 배는 제가 한국에서만 배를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맛이 없어요. 완전 푸석푸석하고 과즙도 정말 하나도 없는데 배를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짠! <laughs> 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키는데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천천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빨리는 못 먹겠어요. 말도 좀 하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는 배를 어렸을 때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게 나이를 들면서 배가 점점 좋아지더니 요즘에는 생각날 정도로 배가 좋습니다. 빠끄. 입가심으로 배를 먹어봤는데요. 정말 과즙도 많고 아삭하고 맛있네요. 제가 다른 거를 <laughs> 나중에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 옆에 좀 놔뒀다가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망고를 먹어볼까요? 제가 망고 진짜 좋아하는데 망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높이가 조금 높아가지고 약간 힘든데, 네, 망고는 이렇게 가운데를 살짝 비껴나서 썰면은 됩니다. 가운데 씨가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살짝 옆으로 비껴서 자르시면 돼요. 네, 망고가 어제 왔는데 어제는 되게 신맛이 좀 강했는데 오늘은 좀 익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쌀린 느낌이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많이 익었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아시죠? 또 이렇게 망고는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칼집을 내서 벌려서 <laughs> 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 혼자만 먹어서 좀 죄송하네요. 이렇게 과육이 엄청 크죠? 먹어보겠습니다.
어제는 좀 덜 익어가지고 신맛이 되게 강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하루 지났다고 엄청 단맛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과일을 먹고 있으니까 옆에서 제가 키우는 도니 강아지가 엄청 낑낑거리네요. 자기 달라고. 정말 맛있습니다. 망고는 <laughs> 맛있으니까 좀 더 먹을게요. 과즙이 막 튀네요. 네, 이번에는 칼집을 내지 않고 제가 통으로 썰어서 먹어볼게요. 이게 조금 익어가지고 껍질이 흐물흐물해서 잘 안 썰리네요. 과즙이 너무 많다. 엄청 흘러요. 과즙이 엄청 흐르고 있습니다. 오, 오, 야. <laughs> 망고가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제 망고를 이렇게 크게 썰어봤습니다. 저는 다른 건 몰라도 과일은 좀 이렇게 한 입에 많이 넣어서 좀 입안 가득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게 또 맛있기도 하고요. 너무 보시는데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이거 완전 사심방송인데 또 과일은 또 이렇게 막 다 사먹기 좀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사심을 가득 담아서 한번 이렇게 먹방을 하자고 해서 <laughs> 지금 과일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살들도 많기 때문에 아까우니까 다 먹어주도록 할게요. 아, 나 너무 추접하게 먹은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는데. 나 너무 많이 묻히고 먹은 것 같아. 망고를 먹어봤습니다. 다음은 뭘 먹어볼까요? 빠끄 망고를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그럼 다음으로는 시장을 지나가다가 옆에 팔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청도 홍시인데 홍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지를 떼고 반을 가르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엄청 맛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짜가지고 한 번에 드시면 됩니다. 간장게장 먹듯이 이렇게 한 번에 쭉 짜가지고. 청도 홍시라고 하는데 청도 감이 씨가 없죠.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달고 맛이 좋습니다. 네, 이게 너무 표현이 맛이 좋다는 것밖에 없는데 과일에 달콤하고 시고 맛이 좋고 <laughs> 맛이 좋습니다. 굉장히 달고요. 정말 부드럽고 저는 일반 감보다는 홍시가 더 좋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쭉 보이시나요? 네, 감을 먹어봤고요.
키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드러운 과일을 많이 먹었으니까 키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키위는 이렇게 양 끝을 자르시고 칼로 깎으시면 됩니다. 그냥 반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드셔도 괜찮아요. 저는 근데 한 입에 넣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한 입충이라서 이렇게 깎았습니다. 한 입에 들어갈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한 것만큼 시진 않네요. 시진 않고 굉장히 잘 익은 그린 키위입니다. 하나 더 먹어볼까요? 역시 이렇게 입안 가득 먹는 거 정말 좋네요. 또 이럴 때 아니면은 언제 이렇게 사치를 부리면서 과일을 먹어보겠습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과수원집의 아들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농사를 지으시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사과 농사를 지으시는데 제가 그 사과도 준비하고 싶었는데 깜빡하고 사과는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아버지가 사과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사과 홍보도 좀 할 겸 사과도 먹어야 되는데 약간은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네, 키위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한번 베어 먹어볼까요? 단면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좀 지저분해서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빠끄. 네, 키위까지 먹어봤는데요. 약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귤 좀 먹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직 귤이 나올 철은 아니죠. 아닌데 하우스 밀감입니다. 되게 좋아합니다. 되게 작고 먹기도 편하고 엄청 달달하고 맛있어요. 지금까지 먹은 게 조금 다 약간 단맛 위주의 과일이어서 신맛이 들어간 귤을 먹으니까 딱 입안이 개운해지는 느낌이랄까? 귤이 엄청 작습니다. 이렇게 작은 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귤이 작아서 한 입에 먹어도 <laughs> 귤 한 박스 사다 놓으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까먹다가 한 박스 다 까먹어 버리잖아요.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차는 느낌이랄까? 요거까지만 먹어볼게요. 저는 사실 거의 그 과일의 종류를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네요. 그러면 좀 특이한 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용과인데 막 그렇게 잘 먹는 과일은 아니죠. 근데 이게 맛이 있을 확률이 없어요, 잘 사실. 저 한국에서 맛있는 용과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약간 의심 반, 너무 많이 잘랐다. 이렇게 단면이 이렇습니다.
오, 짜잔. 맛이 없는 용과를 먹으면 물을 먹는 느낌이에요. 과연 맛이 좋을지. 이렇게 손으로 까면 그냥 까집니다. 이렇게 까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짜란. 반으로 썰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먹어야 되나? 용과는 <laughs> 한국에서 드시지 마세요. 근데 그렇게 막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과일들이 좀 많이 단맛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단맛이 없어서 그런지 조금 밋밋합니다. 이게 뭐 저는 이 식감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잘. 약간 배랑 비슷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과일은 역시 우리나라 과일이 최고. 외국에 나가서 과일을 먹어도 우리나라 과일만큼 맛있는 과일이 없어요. 또 다 외국 품종이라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다 맛있어지더라고요. 근데 용과는 맛이 없습니다. <laughs> 너무 솔직한가? 맛없다고 해도 괜찮아? 맛이 없어요. 맛이 없는 걸 어떡해. 공간 비니까 제가 여기 다시 세워 놓을게요. 빠끄. 용과를 먹어봤는데 역시나 제가 예상한 것처럼 막 그렇게 맛이 좋진 않았습니다. 입가심으로 바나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전 바나나 되게 좋아해요. 이게 되게 바나나가 좀 저렴하기도 하고 포만감도 있고 되게 부드럽잖아요. 한 입 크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바나나는 배신을 하지 않아요. 옛날에는 엄청 귀한 과일이었지만 요즘에는 어디든 어디에 가도 쉽게 찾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맛은 변치 않는다는 <laughs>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아무튼 그만큼 바나나가 좀 저희가 접하기도 쉽고 맛도 있고 저는 단단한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이게 되게 많이 익어가지고 정말 단 바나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약간은 단단해서 씹는 맛도 좀 있고 그런 바나나를 좋아해요. 이 바나나는 근데 딱 중간 정도의 정말 잘 익은 바나나인 것 같아요. 빠끄. 다음으로는 샤인머스켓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먼저 따서 먹어볼게요. 엄청 알이 실하고 좋은 샤인머스켓입니다. 선물 받았어요. 역시 요즘 과일계 라이징 스타 샤인머스켓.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처음 나왔을 때도 저는 정말 세상에 이런 과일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맛있게 잘 먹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접하기 쉬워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처음 샤인머스켓 나왔을 때는 막 망고 맛 포도 막 그러면서 그렇게 선전했잖아요. 사실 망고 맛이랑은 전혀 다른 것 같은데 포도가 신맛이 전혀 없고 단맛이 아주 높고 가운데 씨가 없고 과육이 크니까 정말 먹기 좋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알죠? 그냥 먹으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자, 한 번에 샤인머스켓을 얼마나 많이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laughs> 일단 하나, 근데 이게 너무 커요. 이게 하나 넣었는데도 엄청 이게 너무 큰 샤인머스켓이야. 이거 조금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 같아요. 일단 하나, 두 개, 세 개. 올라가지? 아, 말 못 넣을 것 같은데? 네 개. 입에 공간이 없대요. 다섯 개. 빨리 먹었어. 빨리 먹었어. 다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10개 안 돼요. 일곱 개. 여러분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되게 위험합니다. 따라하시면 안 돼요. 빠크. 샤인머스켓 한 번에 많이 먹기를 해봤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이게 알이 너무 커서 그런지 많이 안 들어가요. 이거 여러분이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저 턱 나가는 줄 알았어요. 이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다음은 우리 양 사이드에 멜론이랑 파인애플이 있는데 파인애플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거 파인애플을 사왔는데 엄청 파래요. 이거 너무 덜 익은 것 같아 가지고 저 여기 밑에 부분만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절대로 제가 이거를 다 먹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파인애플도 제가 엄청 진짜 커다란 걸로 골라왔어요. 여기는 보이시나요? 이 밑에 부분에는 엄청 잘 익었네요. 이렇게 있는데 <laughs> 이게 테이블이 너무 높아가지고 하는 게 좀 힘드네요. 이렇게 파인애플 손질하실 때는 옆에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칼로 이렇게 도려내 주시면 됩니다. 팔이 꺾일 것 같아. 이거에 mukbang도 정말 정말 힘드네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이게. 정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방송하시는 분들, 이게 꾸준히 막 올리고 하시는 우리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되게 존경스럽습니다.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높은 테이블에서 과일 손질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파인애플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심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심은 못 먹어요. 엄청 질기고 섬유질 덩어리라서 씹히지도 않아요. 심 옆으로 이것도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짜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크게 먹은 걸 좋아하니까.
이 위에 부분은 파란색이지만 정말 잘 익었어요. 엄청 달고 파인애플 특유의 그 상큼함, 그리고 굉장히 주시하잖아요. 제가 되게 과일을 많이 먹었지만 엄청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맛입니다. 파인애플 진짜 맛있네요. 사실 조금 배부릅니다. 이제 아직 남은 과일들을 다 맛보기 위해서 좀 페이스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배부른데도 이 정도로 맛있으면 <laughs> 이 파인애플 정말 맛있는 파인애플입니다. 엄청 맛있지만 제가 다음 <laughs> 과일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좀 놔뒀다가 요거 소화 좀 시키고 먹을게요.
빠끄.
이제 <laughs> 과일이 몇 개 안 남았는데, 제가 너무 너무 무리하게 많이 준비했나 봐요. 배가 상당히 <laughs> 부릅니다. 제가 정말 과일 좋아해가지고 제가 그런 데 있잖아요. 뷔페 가면은 사실 음식은 안 먹고 과일만 엄청 많이 먹고 오거든요. 과일만 한 3접시씩 먹고 오는데 오늘 정말 만족스럽지만 배가 굉장히 부르네요. 이 mukbang 하시는 분들 존경스럽습니다. <coughs> 메론은 반으로 자르도록 할게요. 오, 어떡해. 즙이 막 흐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우와. 오, 어떡해. 여기 흐르고 난리가 났어요. 우리 도니가 다 핥아 먹을 것 같은데 휴지 좀 주세요.
빠끄.
<laughs> 제가 잘못 잘라가지고 여기가 완전 이상해졌는데, 이거 메론 가운데 씨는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씨는 좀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너무 세게 파면 과육 다 날아가니까 살살살 살살살. 근데 과육이 엄청 많네요. 이것도. 이거 제가 그래도 조금 메론도 맛없는 거 먹으면 진짜 맛없잖아요. 가격대 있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네, 물론 다 제가 <laughs> 맛있게 먹기 위해서고요. 이렇게 딱 봐도 지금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메론이 엄청 잘 익었는데 얼만큼 먹지? 이렇게. 일단 어떻게 먹으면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라나? 좀 깎을게요 그냥. 일단 배가 많이 부르니까 파란 부분은 좀 많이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메론 충분히 날려야지 맛있어요. 아깝다고 많이 남기면은 맛이 없습니다. 오, 이렇게 오늘 완전 과즙이 다 많은 걸로 제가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이거 뭐 보기만 해도 엄청 잘 익어 보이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laughs> 휴지 좀 주세요. 휴지 달라니까 빨리 먹으래요. 깜짝 놀랐는데. <laughs> 아, 어떡하지? 선물 받은 옷인데? 완전 다 흘리고 난리가 났네요. <laughs> 어우, 이 바닥에 지금 이거 즙 흐른 거 보이세요? 진짜 즙이 미쳤습니다. 엄청 과즙이 많네요. 한번 조심해서 먹어볼게요.
멜론 미쳤는데요? 막 뭐라고 해야지? 즙을 마셔야 될 정도로 엄청 즙이 많이 나와요. 아까 너무 놀래가지고 큰일이네. 너무 추하게 또 나오면 안 되는데 제가 좀 지저분하게 먹어도 예쁘게 봐주세요. 이거 그냥 한 입에 다 넣도록 할게요. 거의 멜론 주스 같아요. 엄청 이렇게 또 과즙이 많은 멜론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
빠끄.
점점 이게 한계가 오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저의 나약한 자신을 깨닫고 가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지금 엄청 많이 먹었죠. 망고도 먹고 배도 먹고
멜론, 바나나, 키위, 샤인머스켓, 홍시, 귤, 용과, 파인애플.
까지 먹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자두가 있습니다. 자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왜 마지막까지 안 먹었냐면 저는 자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가지고 안 먹었는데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을까요? 왜 안 씹혀? 제가 배가 불러서 그런 게 아니라 자두는 역시 제 스타일이 <laughs> 아니네요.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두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
빠끄.
오늘 저의 사심이 담긴 과일 먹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먹방을 해보니까 이 먹방 하시는 분들 새삼스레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저도 오늘 다양한 종류의 과일을 많이 먹었는데 엄청 막 많이 먹진 않았지만 이만큼 먹어도 정말 배가 <laughs> 엄청나게 부릅니다. 오늘 되게 즐거운 먹방을 해봤고, 또 혹시나 제가 뭐 먹어봤으면 하는 음식이나 또 아니면 드시고 싶은 요리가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